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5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책임질 에어보나 대형 메탈 선풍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71% 파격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올트팬 프로로 시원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무동력으로 작동하여 전기료 부담은 줄이고 에어컨 바람을 더욱 효과적으로 순환시켜줍니다. 지금 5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, 건강한 실내 환경, 천장형 에어컨 바람막이 시스템으로 바람을 부드럽게, 공간은 쾌적하게 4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8,600원의 득템 찬스. 2위입니다. 독일 기술력으로 시원함을 더한 저소음 냉풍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하며 강력한 냉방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동식으로 공간 제약 없이 시원함을 누려보세요. 지금 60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함을 선물하는 바이유 넥밴드 선풍기 54% 놀라운 할인가로 16,800원에 만나보세요. 초경량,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 최고, 3단계 풍속 조절, 저소음으로 쾌적함을 더하세요.